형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아놀드입니다.
예, 마샤직입니다. 이 뭐야? 이 뭔 냄새야 이거? 이 아놀드 몸에서 멸치 비린내가 아직도 나. 희아가 등발 키우라고 막 운동 알려줬는데 막 말을 안 들으면 뭐 의해야 되노.
안 그래도 형 얘기 듣고 등발 키우려고 등 운동 엄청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등이 넓어 보이지가 않고 텅 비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보자. 다리는 뭐 짜리몽땅한데 뭐 허리만 막 길쭉하고만 뭐 아랫부분이 막 뭐 휑한데 뭐 그러니까 등 운동해도 막 티가 안 나지.
아, 허리 긴 건 정특인데 어떡해요? 다시 태어날 수는 없잖아요.
걱정하지 마. 동양인들은 원래 허리가 막 긴 체형이 많아. 그럴 때는 광배근 아래쪽까지 발달을 좀 시켜주면 등판도 좀 차 보이고 이래 되는 기야. 마구잡이로 막 등운동 해보이가네. 광배근 아래쪽까지는 막 자극이 도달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오늘 광배근 아랫부분을 집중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처음은 뭐야? 어떻게 lat pulldown으로 광배근 하부를 세려줄 수가 있는지 제프 형님이 알려줄 거야. 제프 형님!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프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광배 하부를 집중적으로 자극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lat pulldown이 아니라 rocking pulldown이라는 걸 해볼 겁니다. Rocking pulldown은 일반적인 lat pulldown 동작을 하다가 아랫부분에서 몸을 비틀면서 광배근 하부까지 자극을 찔러 넣는 동작입니다. 왜 그렇게 비틀어야 돼요? 아, 너무 쪽팔린데? 그냥 일반 lat pulldown 좀 길게 당기면 안 되나? 쪽팔린 건 한순간입니다. 일반적인 lat pulldown은 수직적인 궤적을 그리기 때문에 등 상부 위주로 자극이 되지만 이렇게 비틀어서 하부를 쪼면 등판이 훨씬 옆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아, 수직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틀면서 잡아당기라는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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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비틀면서 당기라는 게 아닙니다. 일반적인 lat pulldown처럼 내려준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서 쥐어짜듯이 틀어주는 겁니다. 사용하던 중량보다 조금 낮추더라도 아래쪽에 수축감을 주면 lat pulldown의 효과와 광배근 아래쪽 자극까지 더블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 뭔가 좀 쪽팔린 것 같아서 꺼려졌는데 해보니까 진짜 평소에 못 느꼈던 광배근 아랫부분 자극이 느껴져요.
야, 아놀드, 다음 동작은 내가 알려줄 건데 어, 케이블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덤벨 한번 써볼까? 덤벨 로우 해보자.
덤벨 로우요? 그거 뭐 가동 범위 길게 해서 깊숙이 자극 줘라, 그런 뻔한 얘기 아니에요?
야, 운동은 어설프게 하는데 아는 척은 뭐 올림피아네? 야, 참말 말고 좀 들어봐. 이번에 할 거는 일반적인 덤벨 로우가 아니라 아, 스윙 로우야.
스윙 로우요? 아니, 반동 치면 자극 다 뺏기는데 스윙까지 한다고요?
아, 물론 뭐 바벨 로우에 비해서 중량은 낮지만 가동 범위를 길게 써줄 수가 있겠지? 아, 스윙하듯이 덤벨을 뒤쪽으로 빼주면 등 근육 아래쪽까지 더 찢어줄 수가 있을까 없을까?
형, 효과는 좀 좋은 것 같긴 한데 트레이너들이 회원님 덤벨 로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면서 쫓아올 것 같은데.
야, 트레이너 눈치 보면서 평생 뭐 멸치 마냥 살 거야? 아?
근데 형, 손목에 차고 있는 건 뭐예요? 등 운동할 때 근육 더 좋아지게 만드는 뭐 그런 거예요?
역시 뭐 듣던 대로야. 운동 제대로 안 하는 애들이 용품 욕심부터네. 용품은 나중에 알려줄 테니까 아, 막 집중해. 동작 마지막에 이렇게 몸통에 회전을 줘서 어, 등 근육 아래쪽을 줄여버리는 거야 아주.
형, 좋은 방법인 것 같긴 한데요. 저 같은 헬린이한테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지? 나도 사실 알려주면서도 좀 그럴 것 같더라고. 그럼 도구 없이도 광배근 하부 자극하는 방법 알려줄게. 턱걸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아, 저를 뭘로 보시고. overgrip으로 넓게 잡는 턱걸이는 등 전체적으로 발달시키기는 좋지만 하부까지 찔러 넣긴 어려워. 이렇게 좀 좁게 잡고 스윙 하듯이 해봐. 자극이 등 아랫부분에 팍팍 꽂힐걸?
오, 그러네요. 아까 덤벨 스윙이랑 뭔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야, 뭐 보는 눈이 좀 늘었다 야. 비슷한 원리인데 네 몸으로 하느냐 외부 중량으로 하느냐의 차이야. 덤벨이 어려우면 철봉에서도 얼마든지 광배근 하부 조져줄 수가 있다 이거야. 잘 써먹어봐.
아놀드, 희아들한테 잘 배하셔?
네, 원래 하던 운동을 약간만 바꿔주니까 어렵지도 않고 아랫부분에 자극을 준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말기 뭐하라는 말 아직 멀으셔. 앞에서 광배근 아랫부분 자극 잘 잡아놔시니까네 근육에 강한 부하를 막 걸어가지고 중량을 좀 때려줘야지 막 운동한 맛도 좀 나고 근육이 빠르게 성장하지. 이렇게 undergrip으로 바벨 로우를 해줄게야.
아니 근데 형, 바벨 로우를 undergrip으로 하면 뭐가 좋아요?
봐봐, 평상시처럼 overgrip으로 잡는 바벨 로우는 등판 전체적으로 강하게 때려줄 수 있지. 근데 광배근 하부까지 쥐어짜기는 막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어깨를 뒤에 딱 고정하고 undergrip으로 잡고 배꼽 쪽으로 쭉 당기면 막 상대적으로 하부의 자극이 막 훨씬 잘 전달되지.
근데 계속 당기는 운동했더니 전완근이 털려서 집중을 못하겠어요.
등 운동할 때 전완근 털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럴 때는 요런 퀵 그립을 딱 차주면 요게 악력을 보조해주면서 바벨을 꽉 잡아주니까 전완근이 안 털리고 등 근육에만 자극을 몰빵할 수 있어. 등 운동 퀄리티가 확실하게 막 달라지니까네 딴 건 몰라도 요거는 하나 사. 그리고 바벨 로우 할 때 내릴 때도 탁 내려놓으면 안 돼. 천천히 텐션감을 쫙 느끼면서 내려놔야 돼.
형, 이렇게 하니까 뭔가 광배근이 허리까지 내려와서 등판이 엄청 넓어진 것 같아요.
이야, 요즘 막 개쇼리가 많이 늘어서 막 하루 했다고 막 광배근 허리까지 내려와. 그냥 느낌이야, 느낌. 아래쪽까지 자극을 신경 써주면 허리가 긴 친구들은 체형도 막 어느 정도 커버가 되고 등판도 훨씬 넓어 보이고 막 그럴 수 있어. 자, 여러분도 등 운동할 때 아래쪽도 빼먹지 말고 신경 써보세요. 가시기 전에 구독 있죠? 좋아요 있죠? 눌러주면 기분 좋게 또 올 수 있어요. 제가 이상 사딕이었습니다.